어? 뚜띠 왔네. 어, 규호도 왔네.
뚜띠씨.
왜 왔는데 둘이 얘기를 안 해?
에, 어.
아, 규호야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
규형 가만히 있어봐.
규호야 옛날 아프리카 아니다 여기.
<laughs> 뚜띠씨 마이크 안 켜세요?
에오. 아.
아, 어 뭐야 뚜띠구나.
아니요. 네, 저요.
뚜띠 굿모닝이에요.
맞습니다. 규호도 오늘 조금 자지 않았나?
아, 안 잤어요.
그니까.
저 퇴근하고 눈 떠 있어가지고.
아니 잠깐만. 아, 규효 씨.
기호씨.
예?
규효 씨 왜 은근슬쩍 채팅에다가 본심 털어놓으세요 여기?
아.
준석이 어차피 못 올 거면 다음 주에 했으면 점점점.
아,
아, 규효 씨.
기호씨.
아, 규효 씨 뭐 하시는 거예요?
규호야 뭐야 진심이야?
뭐 근데 왜 이렇게 쫀득이 억바해 주세요?
저희 지금 다 모였는데.
안 온 사람을 뭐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준석이 없으면은 다음 주에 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라고 말한 거죠.
근데 다음 주에는 스미스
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닌데.
아니 그런 뜻으로 말한 거 아니잖아요 규호님.
씨가 없잖아요.
왜 거짓말을, 왜 거짓 인생 사세요?
그니깐요.
<laughs>
예?
그냥 본인 피곤하니까 쉬고 싶으신 거 아니면 쫀득님 억바해 주시는
다음 주에.
그냥 솔직하게 말하세요.
거예요.
쫀득이 핑계 대지 말고.
아이, 박준석.
김은 자, 김은
김박준석은 뭐해?
김은 왜 나와?
야.
<laughs>
아, 규효 씨, 김은 여기
아, 여기
김은 줄
김씨가
김 너무 많아요.
김을, 아, 김씨 많은 건 맞는데 김준석은 아니잖아요 그래도.
여기 김 너무 많다니까요.
바로 김재현 씨발놈 박으려고 했잖아.
뭔 소리야, 성윤아. 너도 김씨잖아.
아, 자 오늘 대화 얘들아 처음부터 너무 좀, 아, 좀 그렇다.
여기 김씨 많잖아 여기. 뭔 소리야.
초대 구다사이 감사합니다.
야, 근데 뚜띠는 이거 보니까 플레이 시간 41분이던데 뭐임?
혼자 맛봤나 보다.
와, 혼자 미리
아, 예측했어.
아니
와.
와 진짜
41분이 아니 맛본 게 아니라 어제
와.
하남자
아니
진짜 어떻게 하는지 미리 예측하려고.
하남자 미리 잘하는 척 하려고.
맛본 게 아니라 마우스 말 좀 들어봐.
그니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들어줄게.
아니 어제 게임을 잠깐 그 사운드 조절하느라 켰는데 그 마우스 갇히는 버그 때문에 그거 고치느라 계속 켜놨어요.
구라치지 마!
오.
아니 지금 다 들어가줬어 나 빼고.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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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, 얘들아 나 빗소리 들려.
이거 캐릭터 고르는 거야?
이게 뭐라 써 있는 거야? 오, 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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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고동도슨 지림 뭐임 이거?
안돼 뿌가!
죄송.
뿌가 내 손을 잡아! 내 손을 잡아 뿌가!
따, 따, 따.
뿌가!
아, 죄송해. 너 소리 잠깐만 좀 줄여야지.
아, 재석이 소리 지를 때 터지네 그냥.
죄송아, 좀만 자제해주면 안 되겠니?
어? 아, 오케이, 자제해줄게.
너 소리 조절을 못하겠어.
야 잠깐만, 누가 내 앞에 빵댕이 오지게 흔들고 있는데 누구냐? 야 누구냐?
아, 이거 봐야 되는구나.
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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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씨발 리볼버 뭐야?
야, 누구야? 빵댕이 뭐야 빵댕이?
맥크리. 아!
아, 나 캐릭터 선택 안 했어? 아, 잠깐만, 나 이거 뭐야, 캐릭터 봐야 되는다.
잠깐만. <laughs> 나 나왔어, 나왔어. <laughs> 야, 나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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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야, 민규 올 때까지 기다려. 민규 올 때까지 기다려.
나 캐릭터 선택 뭐 한 거야 이러면? <laughs>
아, 빵댕이 좀 대지 마봐.
<laughs>
야, 프레임 드랍 개심해.
아, 잠깐만, 야.
하나.
열심히 싸우는 중?
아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
나 개 열심히 싸우는 중 지금. 나 한 대 한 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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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?
야, 여기 전기톱 컷, 전기톱 컷.
뭐야?
아, 나 램념아.
야, 내가 누구 죽였는데.
아, 램념이가 자카리 죽였어.
아, 잠깐 미안하다. 아니, 나 작가님 죽이려고 하는 거야.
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근데 위에 아이템 있어. 파밍하자.
아, 여기가 부족 거기였나 보다.
어우, 징그러.
야, 김스미스 왜 여기?
<laughs> 아, 스미스, 야, 스미스 씨.
야, 얘 왜 여기? 야, 이거 얘 왜 이러고 있어?
<laughs> 스미스 씨.
얘 왜 이러?
야, 이거 나와봐, 나와봐.
아,
아, 그렇네.
나와봐.
탈출하네.
그러네.
어. 아, 개웃기네.
미안하다.
여기 아이템 파밍할 수 있더라.
아이템 파밍, 아이템 파밍.
야, 일단 우리도 일단 그 베이스 캠프를 좀 지어야 되지 않을까?
어우, 징그러.
그래, 내가 그래서 아까 베이스 캠프 진짜 했잖아.
그럼 베이스 캠프를 지어보자.
지금.
야, 근데 우리 얘들아 지도 보면은 저 반짝이는 거 보여?
저기로 가야 돼.
저기 일단 저기로 가야 일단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?
저기가 이제 그 우리가 잃어버린 요원들이 있는 방향인 것 같아.
일단 어느 정도 스토리 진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정착하는 게 낫지 않아? 너무 초반 지역에 자리 잡으면 불편할 것 같은데?
그건 맞지.
웬일로 민규 형이
야야, 30살이야, 30살.
그치, 옳은 소리 했지 성윤아.
전설에서 우리 민경도 이제 철 들었어.
이제야 철든 거야, 이제야.
아,
지렸네.
얘들아 그러면은 가자. <clears throat> 쩔로 가자.
나 예전에 철 진짜 안 들었으니까. Thank you.
성윤아 나도.
뭐 うまいうまい 고마워.
성윤아 나는?
야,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 몰라, 민규야?
이렇게 하면 되잖아.
나 진짜 열심히 일하고 있다니까.
야, 우리 스미스도 배고파.
야,
스미스 알았어. 스미스 기다려. 스미스 형들이 아씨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스미스 미안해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얼른 만들어줄게. 얼른 만들어준다.
아, 개웃기네 진짜. 나무가 없다 얘들아. 나무 옮기는 사람이 없어졌어. 규호 어디 갔지?
이거 옮기고 있는데?
아니야.
아이씨.
<laughs> 아, 규호 옮기고 있었구나.
사실 근데 제일 꿀 빨고 있는 건 솔직히 뚜띠 형 아님?
연미씨,
그것도 맞긴 해.
너 와서 해. 와서 하라고. 야, 밥집 와서 하라고.
밥지.
밥집. <laughs>
저기 저 죄송한데 저 밥집도 하고 지금 화살도 만들고 뼈가옷도 만들고 저 바빠요.
너무 아니 근데 밥집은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밥집.
이게 얼마나 힘든데.
윤인의 밥집 무시 지리네.
아직도 없어진다고요?
저기 한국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김준석 왔다.
뭐야, 김준석
김준석.
뭐야,
씨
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
뭐야.
반갑습니다.
야, 네, 야, 김준석 진짜 너
예.
우리 버리고 여성분하고 데이트하러 가신다면서요.
예? 하고 안 돼요?
<laughs>
씹새끼.
빨리 들어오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들어가는 중. 게임 참가.
그 지금 <clears throat> 나무 캐는 사람이 한 명 부족해.
그러면
그 민규님이 가시면 될 듯.
아니, 저는 지금 이거 옮기는 거.
아니 민규님, 제가 아직도 6년 전 따까리로 보이세요?
예? 예. 아니, 죄송한데 지금 준석님 늦게
<laughs>
예.
오셨잖아요, 그쵸?
아, 예, 들어갈게요.
그럼 꾸준히 일 좀 하셔야죠, 그쵸?
오케이.
오케이.
나 왔어, 얘들아.
박씨 왔어. 나무 캐.
왔으면 이래.
아, 아니네. 그냥 텐트였네. 죄송.
<laughs> 무슨 왜 이렇게 귀엽냐.
형 귀여워하지만 형 이제 29이야.
난 재상인데?
정상아?
씹새끼야?
<laughs> 아, 미안.
정상아?
와!
정상아?
아, 미안하다, 재상아.
너 나가, 너 그냥 여기서.
와,
와,
재상아, 미안하다.
야, 김준성 너 진짜 나가라 그냥.
지린다.
너네도 나 김준석이라잖아.
김주성 나가. 아, 저건 좀 아니지요.
김준석하고 근데
저건 다르지.
아, 우리는
미안.
농담으로 하는 건데.
근데 원래 이름을 아는데 이렇게
정정상은 좀 정재상은
내 정상이야.
부르는 건데.
내 정상이랑 합방해가지고 미안.
정정상은 좀.
아, 진짜 이건 좀 아니지요.
준석아, 얘 이제 슬슬 알차임 올 때 되긴 했어.
<laughs> 아니, 재상아.
야,
알차이면 씨발 넘어갔잖아.
아, 세상 삐졌잖아.
미안, 미안. 재상 미안. 저거 혹시 말없이 걔 일 열심히 한 건 자카리니?
아니, 스미스야, 스미스.
스미스.
스미스야?
자카리는 군대에 있고
자카리 아직 군대 있어?
김스미스 씨가 용병으로 오셨어.
어. 아니, 자카리 나온 거 아니었어?
아, 눈치 족박았네 진짜.
아, 진짜.
아.
아, 진짜.
<laughs> 씨발 너.
야, 왔더니 감 왜 이렇게
아, 오케이.
와, 진짜.
잃었어?
오케이.
아, 준석아, 너
아, 진짜. 아, 진짜 화나네.
오케이, 오케이.
아,
진짜 감 다 죽었네, 진짜.
아, 오케이, 미안, 미안.
진짜 화날라 하네, 진짜.
와, 진짜.
아, 오케이, 미안, 미안.
아, 심하네, 저 친구.
오케이, 미안, 미안.
이거 다 설명해줘야 돼, 이렇게?
그 천도 없을 거 아니야.
어?
들어갔어,
뭐야?
잠깐만, 야, 잘못 눌렀어.
들어갔어.
잠깐만.
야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무다, 무다, 무다.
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야, 없어. 야, 뭐 없어, 뭐 없어.
내려 내려. 여기 식량 창고인가 보다.
야, 식량 지린다.
그래, 오케이.
야, 카드키 필요하다, 이 카드키.
파밍 가자. 도둑 있어.
Dog, you might find this interesting.
아, 씨.
벌쳐 아니야, 벌쳐?
You might find it interesting. We're calling it Artifact One.
뭐야? 아니,
뭔 쌉소리지 이게?
우리 뿡이 옛날에 막 하던 거를 못 고쳤네 아직. <laughs> 상황극 자연스러운 거 봐라 그냥. 어?
씨발 이게 있는 거 읽은 거예요. 우씨발!
나 이러네.
어!
왜?
왜?
어, 씨, 아, 깜짝 놀랐어.
그냥 뿡들갑 야무지게 떨어버리네 그냥. 아, 뭐야 이거!
아, 쫀들갑 심하네.
전들가 뭐함?
아,
<laughs>
아, 에바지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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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.
와, 쫀들갑 진짜 오늘 <laughs> 많이 많이 좀 그렇네.
근데 저 궁금한 거 있는데,
예.
뭐임 뭐임.
제가 게임 끄면 혹시 서버 튕기나요?
왜?
아, 잠깐만. 아, 맞네.
퇴근하셔야 돼요? 아, 근데 시간이 그렇긴 하네.
도훈이가 5시까지 했지.
제가 5시가 넘어서.
아니, 그냥 다음.
아니면 또
아, 뭐 아무것도 없는데?
아니.
밤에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오케이, 수고해요. 저희 다음에 또 일정 짜요. 제발 디코 답장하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뒤지기 싫으면.
아니 그 저희 아니 카톡으로 하자, 카톡으로.
네, 네.
뭐 카톡이에요. 저희 사이끼리.
나 디코를 아니 나 디코를 안 봐.
아, 나 카톡 할 거면 나 준석이 다시 차단 풀어야 되는데.
<laughs> 씨발.
근데 그 카톡방에 준석이 형 없지 않나 우리?
뭐라고? 어. 아, 빨리 초대해 빨리.